Nice job.
너 한번 해야 돼.
뭐야?
퇴근길이야 지금 찍어.
아, 이거 바지 안 나오게 좋아. 추리닝 입고 있어.
바지 안 나, 안 나와, 안 나.
그렇습니다. 지금 또 오늘 2군 게임하고 올라와갖고.
그러니까 그걸 얘기해 주면 되지.
2군 게임하고 올라와갖고 너무 힘들거든요. 아, 이거 잘라야 돼. 너무 힘들진 않아요. 2군 게임하고 조금 몸 피곤한 상태라서 최대한 빨리 가서 좀 휴식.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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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dtime.
잘 거랍니다.
Real exciting stuff being a parent.
아, 이제 부모로서 정말 즐거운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롯데 파이팅!
퇴근하고 이제 뭐 하십니까? 퇴근하고 제일 처음 할 거.
아, 저요?
네.
집 가야죠. 칼퇴. 가정에 충실해야죠.
집 가서 제일 처음 뭐 할 거예요?
밥 먹으려고요. 아? 치킨.
혼자?
혼자.
우리 집 좀 배달시켜서 같이 오지 좀.
이거 다 찍어요, 이거. 다 지금 나가야 돼.
아, 고생하셨습니다. 사진. 아, 사진. 사진 찍어요. 들고? 어, 들고.
이제 밥 먹고, 네. 애기들이랑 좀 놀다가, 네. 아마 잘 듯 합니다.
밥 먹어야죠.
어떤 밥 드십니까?
그래서 승민이 형이랑 준영이랑 진영이랑 넷이서 집에서 배달시켜 먹어요.
어? 아까 배달시켜 드십니까?
준영이가 메뉴 정하는데 그건 모르겠어요. 준영이 한번 믿어봐야죠.
Just dinner with my wife.
Okay.
And maybe see any show or new movie.
이제 집에 가서 와이프랑 저녁을 먹고 지금 영화를 볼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That's it.
네, 그게 답니다 오늘.
모르겠어요. 런웨이 시키는 거?
그냥 가서 집에 가서 밥 먹고 좀 경기 한번 복귀해보고 다음에 어떻게 해볼지.
모델 데뷔 시키는
뭐 먹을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빨리 자야죠, 내일을 위해서.
대성 선수 뭐 하십니까?
하루 종일 뭐 먹을지 생각합니다. 일단은 시켜 먹어야 돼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저 양념게장 받아가지고 양념게장에 밥 말아 먹으려고 지금 딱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준 선수 뭐 하십니까?
전 집에 가서 빨래하고 청소해야죠.
이하 동문.
이하 동문.
이 혼자 사는 사람들의 비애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어디 가질 못해.
Excuse me.
바이 바이.
야식 먹어야죠. 밥 먹어야죠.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퇴근길에 인터뷰하는.
아, 진짜 또 혼자 또.
아, 이거 뭐야 이거?
시준아, 생일 축하해. 형도. 야.
형도.
시준이 생일 축하해.
삼촌도. 어?
퇴근하고 야식 먹어요. 가자고 빨리.
이제 퇴근하시고 이제 뭐 하십니까?
야식 먹어요.
야식 뭐 드십니까?
저희 중국집이요, 중국집.
어휴. 박진현 선수는요?
같이요.
같이 가요, 같이. 지금 같이 세 명이서.
제가 사주기로 했어요.
이인복 선수 같이 먹는다던데.
네. 그 인복이네 집 가가지고 4인, 그 5인 그거 안 되니까 4명이서 같이 밖에서 못 먹으니까 야식 사주려고요.
아, 오늘 조금 아쉽네. 갑자기 한다니까.
네?
고백 연봉자.
아니요.
틀리죠, 틀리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퇴근하시면 뭐 하십니까?
집에 갑니다.
집에서 뭐 하세요?
여유로운 휴식 시간을 보내야죠. 집도 이사했겠다.
어, 이사하셨어요?
네.
어디로 이사했어요, 그러면? 아, 이건 B 하겠습니다.
예. <laughs> 그냥 뭐 이제는 뭐 10시 이후에 뭐 밖에서 식사가 안 되니까 그냥 집에서 뭐 음식 같은 거 뭐 해 먹을 거 있으면 해 먹고 뭐 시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시켜 먹기도 하고 좀 쉬는 시간에 좀 자유스러운 시간을 좀 보내려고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자야지.
바로 주무십니까?
집에 가서 자야지. 진짜 잠이 와 죽겠어요. 나이 좀 11시 자야 돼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자야지. 소리가 안 하겠다. 아예 퇴근도 안 하고.
집에 가서 이제 밥 먹어야죠. 와이프가 차려주는 밥. 밥 먹어요.
오늘 반찬 뭐라 합니까?
반찬이요? 반찬 뭐가 있을까? 아, 요즘에 갓김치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갓김치, 오. 갓김치도 맛있고. 와이프가 밥 너무 맛있게 해줘갖고 도시락도 싸주고 저녁에 또 밥 차려주고 이 늦은 시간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기야 사랑해. 밥 먹고 자야지 뭐. 집에 자니까 뭐 할 거 없어.
저는 집에 가면서 자려고.
운전 누가 하세요? 네? 운전은 누가 하세요?
대리 부르려고.
새끼 진짜. 아니 지원이 약간 개그 욕심 있다니까 내가 봤을 때.
한동희 선수 끝나고 뭐 하십니까? 퇴근하면.
아, 동희 오늘 취소됐나? 네? 신랑 수 있다는 거 취소됐나? 아이가. 저 아까
그 형이 계속 잡아달라는 거.
그러니까. 동희 취소됐나?
같이 하시는 거 아닙니까?
나는 가정이 파탄난다.
퇴근하면요?
네.
<laughs> 집에 가서 바로 밥 먹습니다. 밥 먹고 쉬고 또 내일을 위해서 recovery 해야죠.
Eat, talk to the kids with my wife. That's it. Nothing special. And try to rest as much as I can.
밥 먹고 가족하고 하루 일과 얘기하고 그냥 자러 간답니다.
오늘 두 분 이제 퇴근하고 뭐 하십니까?
밥 먹어야 돼요.
밥 반찬 뭐예요?
배민.
갈비?
배민.
김기태 선생님 혹시?
시켜 먹어야죠.
네?
시켜 먹어요.
혼자 드시는 거예요?
아니, 부모님.
패션 이런 건 저한테 물어보세요.
잘 쉬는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집에 가야죠.
가서 이제 뭐 하십니까?
저녁 먹고 바로 뻗어야죠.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 던지고 다음 날이 더 힘들어요. 운동 더 많이 해야 돼가지고. 네, 바로 쉬어야 돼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집에 가서 밥 먹고 쉬어야죠.
밥 뭐 먹어요?
집에서요? 어머니가 해주시는 거?
반찬 뭐래요, 오늘?
반찬 어머니가 요리를 못하세요. 아, 진짜 진짜 진심으로.
나가도 돼요?
네. 작년에도 못한다고 했어요. 이걸 보고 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시합도 못 나갔는데 이거 왜 찍고 있어? 차! 기분 안 좋아. 지금 목이 아파 죽겠네. 파이팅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오늘 퇴근하고 이제 뭐 하십니까?
아, 집에 가서 발 닦고 자야죠.
강남 선수는?
밥 먹고 자야죠.
두 분 오늘 약간 커플 오신 것 같은데.
어? 그래서 같이 나왔어요. 네.
<laughs> 너무
이거라도 해야지 뭐. 와, 깔 때까지 기다리네. 퇴근 안 하시고.
저희는 항상 기다립니다.
잘 편집해 주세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따봉! 내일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